퐁퐁 맛이 제일 가깝던데.
와, 진짜 퐁퐁 맛나. 아니 무슨 퐁퐁남이에요. 제가 언제 퐁퐁남이라고 했어요. 십오 분에 시작할 거고요. 자, 마법의 소라고도 미리 물어보자. 이번 괴식은 어떨까요? 다시 한번 물어보라고? 살려주세요. 가만히 있어라는데? 친구들이 너무 무서워요. 좋아? 이 새끼도 싸패네 이거. 지금 제가 그 하휴, 노래방 동문 천사천영진님 때문에 다음 주에 제주도 공기 먹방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요. 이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편하게 해주시는 것들로 이제 룰 정해서 가는 겁니다.
감자탕 뼈 발라서 뼈 빨아먹기.
동네 사람들.
돌멍게.
돌멍게가 뭐야?
생각났는데 생대자 시켜서 피클만 끓여서 먹기.
뭐? 아, 이런 신박한 미친놈들이야.
본가 가서 흰쌀만 먹고 오기.
아니, 이 신박한 미친놈이네. 자유단 없어요?
돌멍게 없으면 멍게라도 키키키. 만원 thank you.
와, 소리님! 자유단 사랑해요.
비타민이시니 이거 드릴게요. 쌀과자. 참고로 아니 자유단이란 라면사리에 투자합니다.
피클 끓여 먹기 추가요.
목 아프시니까 아침 햇살 오백짜리 끓여 먹기.
노래방 도우미 천사천영지님 이십만 원 계좌 후원 감사하고요. 네, 뼈 감자탕. 아, 진짜.
어제 아이스크림 다시 얼려 먹기. 쯔란 끓여 먹기. 시원한 생맥주 끓여 먹어주세요.
아, 미친놈들.
왜요? 다양한 거를 원한다면서요? 피자 시켜서 핫소스만 먹기.
자유단짜리 없어요 해달라고요. 처음 참여해봅시다. 치킨뼈 추가요.
냉장고에 얼려놓은 남자 끓여 먹기.
무슨 냉장고에, 그건 살인이에요!
오늘은 너무 골고루라 어떤 거 먹을지 고민인가봐요. 크크.
Shut up. 야, 너 근데 배 아파. 큰일 났다. 어떡해. 얘들아, 잠깐만. 오 분만 쉬고 다시 오 분 다시 하자. 제발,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깐 뜨끈한 피클 추가요.
이, 일, 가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아, 와, 이게 몇 퍼센트나 나온 거야? 야, 여섯 개짜리가 나왔어. 무슨 치킨 뭇국이야. 아, 진짜 미친놈들. 혹시 reroll 없어요? 그래서 꽤 맛있는 거 꽤 많은데 그래도 여기.
리로요.
삼만 일 원.
간절하게? 이씨, 나쁜 새끼. 이게 어떻게 뭇국이야?
오늘은 거 먹네요. 부럽다.
에? What the fuck is that?
아 뭐야, reroll 진짜 없어. Reroll 해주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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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멍땡이님 슈퍼채팅 삼만 원 thank you.
멍탱이님 너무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도전! 멍탱이님의 의지를 이어받아 Let's get it!
안녕하세요.
어? 게사료요? 게사료. 게사료 도피. 씨발.
비릿한 건 날치알이죠 크크.
크림 피클 국물 멍게 찍어 먹자.
아이.
대장 계좌 확인요.
아, 노래방 도청사님 진짜 무섭다고요! 계피가루 찍어 먹자고? 아, 근데 일단은 저 돌멍게랑 뭘 먹어야 맛있는 거야?
날치알 포기 못해.
아! 내가 너 지금 소리 지르고 싶어. 네가 아니라 내가.
누테라에 찍어 먹기. 누텔라.
아니 잠깐만, 아르젠타님이랑 혹시 화, 화무리님이랑 뭐 같이 카톡했어요? 아, 씨발!
돼지신님 날치알 뽑아주세요.
날치알 드시죠 간만에.
아, 자유단 없다. 돌멍게랑 맛있게 먹으면 되는 초바 초, 초장 같은 거.
알바
자유단 물결표 물결표일 줄 알았.
초장 같은 딸기잼 드릴게요.
생굴.
아, 생굴 십만 원. 아, 뭔데? 너 생굴 진짜 내가 유일하게 못 먹는 게 생굴이야. 너무 비리고 냄새 나서.
불쌍해 보여서 자유단 하려고 했는데 애교 보기 싫어서 굴이나 먹자 헤헤.
괜찮아, 괜찮아. 승현이 괜찮아요. 원래 괴식이 내가 못 먹는 음식들을 먹는 거고, 심지어 여기 보시면 게사료랑 추류도 있답니다. 죄책감 같은 거 가지시면 안 돼요. 지금 이 싸패 새끼들이 죄책감을 가져야지. 뭘 도발이에요! 뭘 도발해! 내가 김정은이야? 뭔 소리야?
잘 먹으면서 자꾸 싸패라 그래요 크크크.
자유단 참고로 비린 거 못 먹음.
자유단 고마워.
알엔엔에스님 슈 그럼 게사료 추가.
아니.
슈퍼채팅만원 thank you.
아!
싸패라니요.
갑니다. 리론 세 번 있고요.
똥손 인형 크크.
어, 씨발.
동네 사람들, 지금 이녕이 주머니 무거워지는 거 보이시나요?
와! 아, 잠깐만, 저분 마요네즈까지 뽑을 거 아니야. 마요네즈 나올 때까지. 도전!
뭐 아무거나 걸려라.
와! 치킨무가 날려나? 아.
어림없는 소리.
지금 이녕이 주머니 무거워지는 거
이거 케찹 아니었어? 아, 씨, 케찹이야! 와, 케찹 한 개인데 걸렸어.
생굴의 진심.
케찹 한 개 내가 냈는데.
잠깐만, 근데 조금 살짝 그렇네. 육포 실장님, 마요네즈 돌리다가 갑자기 케찹? 이게 더 족같겠는데? 라고 지금 멈춘 것 같아, 살짝 지금. 도전! 아! 씨발! 야, 굴을 아무데도 안 파나봐. 지금 철이 아닌가 봐.
자유단 등장.
샤라님! 아!
팅
먹탱이님!
못 먹어도 자유단 해볼게요.
희망이! 허! 진짜 솔직히 노, 노래방 도우미 천사장님 대신 나 이거 나, 나 편해줘야 되는 거 알지?
자유단이 추천하는 마요네즈.
진짜 이거. 진짜 알지?
너의 소리가 들려님 슈퍼채팅 만원 thank you.
어떻게든 되겠지. 유유 마요네즈.
아니 잠깐만. 베니님, 베니님까지 이렇게 나를, 와.
짜잔.
도전! 제발 자유다. 진짜 제발.
여러분, 불쌍한 인형이를 살려주세요.
리롤하려 했는데 영이 부족하네. 죄송해.
아유 씨, 양놈 새끼 저거 씨.
핫소스 자유단 탈퇴 기념.
아나이!
식초 불려서 먹기. 땡 뜨거운 콜라. 치킨 간질하신 것 같은데 통생강이요. 요즘 감기 진짜 장난 아닌데 통생각 큰 놈으로 사과처럼 씹어먹기.
한숨 쉬면서 인상 쓰시면서 입꼬리는 올라가고 계신데 원래 웃는 상인가요? 싸패예요? 아니 사람이 어떻게 웃는 거랑 우는 거랑 기분 나쁜 걸 구분을 못해요?
된장 고수 먹자.
알았대 형님, 자유단 아니었냐고!
목소리가 안 좋아 보여.
제이엔케이님 슈퍼채팅 이십만 원
그러므로 통생강으로 목.
셋, 도전! 아이씨. 님들 이상한 사람인 거 알아요? 아니 이 나를 이렇게 괴롭혀놓고서 자기들은 보지도 않고 그냥 아유 이제 살 거 다 했다. 나 이제 가야겠다. 잘 있으렴? 나 이거 돌멍게인가 뭔지도 모르는 거 나를 먹이게 해놓고.
저도 이만 게임하러 만나게 드세요.
대식방송. 멍.
잠깐만. 아 비린내 나. 뭘 신났다는 거야 내가 대체. 지금 하나도 안 신났어요. 불알을 <laughs> 반으로 갈라놓은 것처럼 생겼대. 불알을 반으로 갈라보신 적이 있어요? 하... 아, 이게 뭐냐고! 아, 큰일 났다. 아, 입에 초장 없어요. 아, 나보고 입에 초장 머금고 오지 말래. 맛있으면 특허 내라고. 뭘 맛있으면 특허를 어떻게 내. 아우 진짜 죽여벌랑.
시민 대장.
아, 냄새가 아 너무 비린데요?
맛있겠잖아, 크크.
뭘 심해. 나, 나 굴도 못 먹는데 무슨 소리야. 나는 회도 안 좋아해. 비려갖고 난 고등어도 안 먹어. 무슨 소리야. 제가 무슨 홍어를 좋아해요. 좋됐다. 살짝 넣었는데요. 여기 모든 곳에 비린 향이 존나 가득 찼어. 큰일 났다.
역시 먹방 여신 되면 너무 감동적이게 먹잖아.
님들이 볼 때는 제가 진짜 잘 먹는 것 같아 보이지만 제가 어떻게 먹는지 봐보세요. 아, 매끈한 거야.
너무 맛있어서 온몸이 찌릿한나.
뭘, 뭘 이렇게, 뭘, 뭘 좋아해 내가. 이 싸패 새끼. 야, 이, 야, 이 싸패들아. 뭘 좋아해 내가.
맛이 어떤가를 모르시는 대장님.
좋아하긴 개뿔. 씨. 진짜 이거 마요네즈가 있어 다행이야. 난 진짜 이거 생으로만, 이것만 먹으면 못 먹었을 것 같아. 근데 이 피넛버터랑 마요네즈 때문에 진짜 그 비린 향이 좀 나아졌어요. 와. 어, 맞아요. 진짜 콧물 식감, 이거 가래 식감 나서 내가 싫은 거야. 제가 굴이랑 이런 걸 안 좋아하는 게 가래 그 식감 때문에 나서 그 가래 같은 그 식감이라서 싫은 거야. 내가 무슨 가래를 먹어! 내가 언제 가래를 먹어! 야, 누가 먹어? 진짜 이상하다? 기왕 먹어보는 생으로 한번 먹어봐. 어, 느낌이 이상해. <laughs> 느낌이 너무 야해요, 이거. 아니, 느낌이. 오야. 야, 야, 진짜, 아니, 왜, 왜, 왜 물음표, 아니, 그냥 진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주 그렇게 생각하면 또 이상해지잖아요. 멍게 하나, 생으로 일 분 동안 씹어 먹기? 삼, 이, 일. 응? 으악! 성공! 나 근데 진짜로 이러다가 투수들이랑 유튜브, 아, 그냥 볼롱단이라 불러야지, 한 번에. 볼롱단들 때문에 나 진짜 못 먹는 음식이 없어질 것 같아. 진짜 인간을 적응하는 동물이라는 게, 방금 베니님이 생으로 하나 먹으라 했잖아요. 생으로 먹고 이렇게 먹으니까, 생으로 먹다 보니까, 생으로 먹으니까 뭐지? 아, 진짜. 하, 이거 씻어서 올게. 기다려봐. 무슨 푸파오야!
고수 먹는 푸파오.
아, 약간 락스 냄새나.
와, 고수 즐겨 먹는 이대명지다.
아! 씹으니까 더 나잖아, 냄새! 아,
고수하고 같이 드셔보세요. 꿀맛임.
뭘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모르긴 뭘 어쩔 줄 몰라요. 아, 진짜 멍게랑 먹어볼래. 내가 진짜 얘가 센가 얘가 센가 먹어봐야겠어. 안 되겠어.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겠지? 이 정도면.
편집자님, 자막 넣어줘. 멈추고 원보라 숨쉰 채 사망이라고. 아, 이거 씨 진짜 진짜 아, 욕 안 하려는데 진짜 개 같은 맛이야 진짜. 비리고 미끄덩거리는데 얘가 비린맛 잡아줄 줄 알았거든요? 익숙해지는 맛이 아니야. 이거는 먹으면 안 되는 맛이지. 비린데 비누 맛이 나요. 이게 어떤 맛인지 알아요? 진짜 어떤 맛이냐면 진짜 겨드랑이를 진짜 존나 안 씻고 진짜 향수만 존나 뿌린 맛이야 진짜. 진짜 겨드랑이 진짜 한 일 년 안 씻고 거기 향수 한 번 딱 한 번 뿌린 그 맛이야. 겨드랑이 맛보면 약간 그런 느낌일 거라고요. <laughs>
우리가 잃어버렸던 겨드랑이 맛을 찾아드렸나요?
아니, 이거를 겨드랑이로 비유했고 이거는 향수로 비유했지 이거를 겨드랑이라고 <laughs> 비유한 적이 없어요.
솔직히 제가 고수 느끼기에는 퐁퐁 맛이 제일 가깝던데.
어, 퐁퐁맛! 와, 진짜 퐁퐁맛 나.
고수 잘 먹으시니 다음에 또 넣어드려야겠어요.
아니, 무슨 퐁퐁남이에요. 제가 언제 퐁퐁남이라고 했어요. 아니, 이 사람, 이 사람 내가 언제 퐁퐁남이라고 했어. 퐁퐁맛 난다고. 퐁퐁! 야, 이 미친 똘추 새끼들아! 남이 아니라 뭘 나락이야. 퐁퐁 맛이라고! 아니, 아니, 뭐, 뭔 소리야. 우리가 퐁퐁남이라 미안해, 이녕쿤. 이러고 있는데 내가 언제 그랬어. 아, 저 그런 적 없어요. 아니, 퐁퐁남이 뭔 퐁퐁남이야. 야, 나는 늘 니들 때문에 늘 논란이 많아. 아니, 나 가만히만 있는데 왜 나는 항상 문제가 생기는 거야, 대체. 팬닉이 왜 퐁퐁남이에요? 아니라고요. 무슨 퐁퐁남이야. 뭐해, 뭐해. 뀨. 그럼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재밌는 거지 같은 수리 스트리밍 먹방으로. 무슨 겨드랑이 먹방을 어떻게 넣어요?
Thank you.
뭐 설거지하러 가볼게요.
나는 이만 다 퐁.
아, 아 얘네 봐 자꾸. 설거지하러 갑시다. <laughs> 아, 뭐 설거지를 하네요.
대장 우리.
유튜버분들도 왜 그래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다들 일단은 유튜브 먼저 끌게요.
Thank you.
인형님도 퐁퐁단도 영바.
Shut up!